최인호TV 애청자 여러분, 작년 구월 육일 밤을 기억하십니까? 저는 오늘 방송에서 작년 구월 육일과 구월 칠일의 사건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경향 유희곤이라는 이름뿐만 아니라 에스비에스 이현정이라는 이름 역시 이천십구 년 기해검란의 추악한 검레기 명단에 분명히 기록하고 기억해야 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참고로 그는 이렇게 생긴 사람입니다. 이런 사진도 있군요. 그 얼굴을 똑똑히 기억해두고 싶습니다. 작년 구월 육일 밤은 조국 장관 후보자 청문회가 열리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보다 열흘 전인 팔월 이십육일은 윤석열 검찰이 수십 군데 장소를 동시에 압수수색한 날임과 동시에 최인호티비가 검찰 쿠데타다라고 선언한 날이었습니다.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은 당시만 해도 검찰의 심각한 오버다라는 정도로 표현했었습니다. 그날부터 열흘 동안 최인호티비는 애청자들과 함께 윤춘장에게 엿을 보내는 투쟁을 전개하였고 윤석열 처벌 청원 투쟁에 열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최인호티비와 그 애청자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들은 별로 없었습니다. 심지어 윤춘장에게 엿을 보낸 것을 두고 우리를 비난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열흘이 지나서 구월 육일 자정 가까운 무렵에 검찰이 정경심 교수를 소환조차 하지 아니하고 표창장 위조 혐의로 노룩 기소를 결행했을 때, 그때에야 사람들은 상황의 본질을 눈치채고 물밀듯이 윤석열 처벌 청원에 동참하기 시작했습니다. 밤새도록 목이 터져라 촉구한 끝에 순식간에 청원 숫자가 십만을 돌파하고 이십만을 돌파했습니다. 구월 칠일은 따라서 검찰의 노룩 기소가 거센 역풍을 맞은 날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 여덟 시 검찰의 황당무계한 기소를 근거 있는 기소로 만들어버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에스비에스 저녁 여덟 시 뉴스 단독 보도였습니다. 조국 아내 정경심 교수 연구실 피씨의 총장 직인 파일 발견.
이 보도는 어떤 결과를 만들어냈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정경심 교수가 범행을 저지른 게 틀림없다라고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단독 보도 하나가 유죄 추정을 넘어서 유죄를 확신하는 어리석은 인간들을 대거 양산하였고 그 후 조국 장관 가족에 대한 엄청난 인권 파괴가 마음껏 자행되는 길이 열렸습니다. 에스비에스 이현정 기자의 이 보도 이후로 대한민국은 완전히 야만의 나라로 넘어가 버렸습니다. 해가 바뀌고 정확히 칠 개월 후인 사월 팔일 정경심 교수 구 차 공판에서 검사는 구월 칠일, 작년 구월 칠일의 에스비에스 보도가 사실이 아님을 법정에서 검사 스스로 실토했습니다. 그날 공판을 참관했던 동양대 장경욱 교수의 공판 참관 메모입니다. 검사, 구월 칠일 언론 보도에 피씨 이미 제출했는데 직인 파일 발견. 사실은 이 피씨에서는 총장 직인이 발견 안 되었음. 증인, 네. 그리고 장경욱 교수에게 다른 기자가 페이스북 메신저로 공판 메모를 또 전했습니다. 두 사람이 같은 내용을 듣고 적은 것이죠. 검사, 정경심의 연구실 피씨에서 총장 직인 파일 발견. 그런데 이 피씨에서 발견된 사실이 없었거든요. 이 진위 여부는 전혀 알 수 없었죠. 증인, 네. 그러므로 검찰은 구월 육일 노룩 기소를 실행할 당시에 정경심 교수의 표창장 위조에 대해서 아무런 증거도 확보하지 못했음을 자백한 것입니다. 실토한 것입니다. 정경심 교수 연구실의 그 피씨, 구월 삼일에 정경심 교수 연구실에서 가져간 그 피씨, 총장 직인 파일이 있었다고 하는 그 피씨는 공판 과정에서 단 한 번도 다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검찰은 기소 이후 구월 십일 위법 파괴 임의 제출로 동양대 교양학부 연구실에서 조교들이 공용으로 쓰던 피씨를 가져갔고 총장 직인 파일이 있었네 없었네 하는 피씨는 바로 구월 십일에 가져간 그 피씨입니다. 검찰 주장에 따르면 기소 전에 가져간 피씨에는 총장 직인 파일이 없었고 기소 후에 가져간 피씨에 총장 직인 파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현정 기자의 구월 칠일 보도는 오보라고 불릴 수 없는 것입니다. 허위, 날조, 가공 보도이며 공작 보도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총선이 끝나면 이 모든 천인공노할 검언 공모 범죄에 대한 처단이 시작될 수 있을 것이며 그 구체적 과정이 백일하에 드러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현정 기자 혼자서 이런 엄청난 일을 기획하고 실행했을 리가 만무합니다. 뒤에서 시킨 사람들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현정이라는 이름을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는 없습니다. 경향의 유희곤과 함께 에스비에스 이현정이라는 이름은 대한민국 언론사에 분명히 박제해 놓아야 할 이름입니다. 펜과 마이크로 사람을 죽이려 한 자들로 역사에 분명히 기록되어야 할 것입니다. 얼굴을 들고 거리를 다닐 수 없게 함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꼭 그렇게 만들고 싶습니다. 죄를 물어야 합니다.